안녕하세요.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기 광주 지월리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는 총 7세대가 숲세권에 완벽하게 단지를 이룰 예정이고요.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 분양가는 5억 1천만 원에 <laughs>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사실 경기 광주권으로 해서 4억대, 5억대 전원주택 찾으셨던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그동안 소개해드릴 곳이 없었어요. 근데 오늘의 이 현장은 4억 6천만 원부터 5억 1천만 원까지 분양가가 다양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샘플하우스 세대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면 대지는요, 77평이 조금 넘고요. 1층, 2층 두 개 층을 사용하시는 실내 면적은 41평이 조금 넘습니다. 두 개 층 사용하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반 사항 또한 괜찮아요. LPG 벌크를 사용하고요. 상하수도 인입이 되어 있고, 그리고 오배수도 직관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입지조건 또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여기는 자차를 필수적으로 운행하셔야 하는 그런 조건이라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초, 중, 고등학교는 픽 드랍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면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 위치고요. 경기 광주 시내 생활권까지 대형 마트나 영화관, 그런 큰 정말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는 그 부분까지도 자차로 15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는 위치예요. 그리고 여기가 경안천을 따라서 굉장히 잘 조용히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에요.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또 고속도로, 여기가 중부, 제 뒤편으로 보이시죠? 중부고속도로와도 가까운 위치예요. 그러면서 성남, 또 이천 방향과도 굉장히 가까운 위치입니다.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마치고요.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외부부터 내부까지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단지 내 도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추후에 아스콘 포장이 깔끔하게 될 예정이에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이쪽 공간이 우리 집의 주차장 모습이 됩니다. 펜스는 시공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그리고 바닥도 지금 현재 이 세대는 자갈이 깔려 있는데 원하시면 이제 잔디로도 시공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은 이제 잔디 마당이 쭉 우리 집 거실 앞쪽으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옆쪽 공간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이쪽도 펜스 시공이 될 예정이고, 이쪽 뒤쪽 공간을 보시면 여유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뒤쪽 공간을 좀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그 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은 따로 바닥은 시공은 해주시지 않는데요. 그래서 원하시면 뭐 잔디로도 시공이 가능하고요. 뭐 텃밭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바베큐장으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외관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외관 한번 짚어보고 갈 텐데요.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매치가 되어 있어요. 스타코 도장과 롱 브릭 타일, 그레이 톤으로 좀 모던한 느낌을 살리셨고 지붕은 Spanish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이제 주차를 하고 디딤석을 딱 밟고 이제 우리 집 세대 내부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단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위쪽으로도 약간의 포치 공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로 이동을 해보면 오른쪽으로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제 왼편으로는 이제 3칸 정도의 신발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오픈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뭐 마스크 걸이 같은 거 거셔서 마스크 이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디퓨저나 차키 두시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자, 안쪽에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마련이 될 예정인데요. 여기는 지금 전체적으로 문 시공이 아직 덜 된 상태예요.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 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방이 하나가 위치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창이 굉장히 크게 우리 집 앞마당 쪽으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창호는 지금 LG 하우시스 이중창을 사용하셨고 에어컨은 빌트인 되어 있지는 않고요. 이렇게 스탠드형으로 하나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재 한번 살펴보면 벽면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메이플 정도 컬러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에 소파를 배치해서 두셨는데 소파는 지금 한 3인 두셨고 4인 정도까지 앉으실 수 있겠네요. 3인 그리고 스툴 하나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TV는 이쪽에 큰 거 두셔도 넉넉한 모습이에요. 여기 또 옆에 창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거실 전창이랑 맞바람 치면 되게 시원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다이닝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여기가 남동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닝은 이제 4인 정도 두셨는데, 네, 저는 이 정도 크기 해두시면 되실 것 같아요. 통행에 뭐 전혀 불편함 없으니까요. 4인 정도 두시면 딱 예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블루 컬러로 해서 포인트를 또 주방 가구로 해서 두셨는데 밥솥 자리, 렌지 자리 마련해 주셨습니다. 옆으로 3구 쿡탑 마련해 주셨고, 네, 상부는 조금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미드웨이 부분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넉넉한 모습입니다. 옆으로는 이제 소형 가전들 좀 더 올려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가 주방 가전이 지금 오븐 한 대 설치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창이 굉장히 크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환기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배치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만약에 조금 더 필요하다, 뭐 냉장고, 김치냉장고가 한 대 더 있다 하시면 이쪽으로 추가적으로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다용도실 겸 세탁실 공간인데요. 세탁기, 건조기 배치해 두시고 뭐 김치냉장고까지도 두실 법한 크기는 나옵니다. 여기가 반창으로 해서 환기창도 넉넉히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1층에 위치해 있는 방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 방 크기가 2.8m, 3.4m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반창 시공이 잘 되어 있고 지금 여기도 빌트인 되어 있진 않아요. 에어컨이 벽걸이 에어컨 하나 두셨는데 방에서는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소재는 강마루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2층을 저는 부부만의 공간으로 만약에 딱 사용을 하신다 하면 1층은 자녀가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어른분들이 따로 이 방에서 지내신다 하셔도 침대 하나 두시고 쪽에다가 책상이나 뭐 파우더 공간 혹은 또 이쪽에 이제 장, 이불 장이나 장 같은 거 하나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앞쪽으로 해서 바로 욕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 분리하셔서 파티션으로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면 네, 여기 한번 카메라만 들어가 볼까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계단 밑 공간으로 해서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 안쪽까지 꽤나 깊숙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이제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가게 되면 방이 두 개가 위치해 있게 되고요. 제가 앞쪽에 공용 욕실 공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층 욕실 모습과 거의 흡사하고요. 샤워 공간 파티션으로 구분해 주셨습니다. 환기창도 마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마스터룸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크기가 3.5m, 4m 정도 되는 크기고요. 지금 침대 이쪽에 딱 맞게 배치를 해두셨는데 퀸 사이즈 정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앞쪽 공간에도 여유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쪽 공간에 책상 같은 거 쭉 길게 두셔서 컴퓨터 같은 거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책꽂이 같은 거 하셔서 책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쪽은 뭔가 좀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안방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이 베란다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크진 않지만 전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만이 딱 나가서 힐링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서요. 여기도 지금 방에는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해 주셨어요. 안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보면 여기 <laughs> 문이 없으니까 진짜 썰렁하긴 하네요. 네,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이쪽 공간이 이제 화장대를 두실 만한 공간이 나올 것 같은데요. 욕실에서 바로 나와서 이제 마무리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시스템 선반으로 해서 여기 드레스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반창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크기가 그래도 꽤나 나올 것 같아요. 네, 11자 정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이걸로는 조금 서운하죠? 앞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시스템 선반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저는 한쪽은 드레스룸으로 완벽히 이제 붙박이 장으로 세팅해 보시면 어떤가 하는 생각이 또 듭니다. 안쪽으로 이동을 해보면 여기가 이제 부부가 사용할 수 있는 안방에서 사용하는 이제 욕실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톤은 비슷해요. 그러면서 폴리싱 타일을 사용하셨고, 지금 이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도 일체형으로 샤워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은 그렇게 작지는 않지만 샤워하실 수 있는 모습은 그렇게 넉넉해 보이진 않아요. 2층의 작은 방으로 제가 또 이동을 해봤는데요. 방 크기는 2.8m, 3.4m 정도 되는 크기예요. 여기도 벽걸이 에어컨 설치를 해주셨고요. 반창으로 해서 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2층 공간을 완벽한 부부 존으로 꾸민다 하면 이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완벽히 세팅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린 자녀가 있다 하면 이쪽에서 케어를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또 방과 방 사이에 나오게 돼요. 저는 이 공간은 뭐 콘솔이나 뭐 드레서 같은 거 놓고 그냥 예쁘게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컴퓨터 책상 두고 한쪽으로는 책장을 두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해 있는 단독주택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완벽한 숲세권에 굉장히 조용한 마을에 위치해 있었고요. 그러면서 경기 광주 쪽에 4억대에서 5억대 전원주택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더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유선 문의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